안녕하세요. 정용수피디 해피데이 91번째입니다. 어제는 즐거운 삶을 위해 좋은 날이 올 거야를 외쳐봅시다 라는 메시지를 나눴습니다. 더해봄 노인복지센터 어르신들과 행복노래교실을 진행하면서 행복을 전해드리고 있음에 감사와 행복이 넘칩니다. 노래교실을 마치고 곧바로 드림피디 브랜딩스쿨 유튜브 과정을 했는데요. 치매 예방교실, 요가교실, 가수, 성경 동화 등 다양한 콘텐츠를 가지고 계시는 강사님들이 참여하셨습니다. 영상 제작 시 레이어의 이해와 적용, 저작권 침해 해결 방법을 직접 실습까지 해보셨습니다. 궁금증 해소로 만족해 하시는 것을 보면서 무엇보다 배움에 도전하시는 수강생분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영상 제작을 하면서 삶의 활력이 되기도 한다고 하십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비결은 매일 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습니다. 성장은 조금씩 변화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매일 뭔가를 배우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렇게 하는 방법을 모른다면 다음 세 가지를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첫 번째, 오늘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곳은 어디인가? 두 번째, 내가 누굴 만나게 되고 그 사람에게 무슨 질문을 할 수 있을까? 세 번째로는 내가 어떤 경험을 하게 되고 거기서 뭘 배울 수 있을까를 그날 할 일과 약속을 생각하시면서 자기 자신에게 질문해 보는 겁니다. 드림피디 브랜딩 스쿨에 참여하신 분께서 자기가 배우고 싶었던 것을 해결했다고 하시면서 그러니까 배워야 돼요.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PD님은 항상 용기와 새로운 가능성을 주신 분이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을 가지고 있고 그 재능을 살리느냐 그냥 간직하기만 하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달라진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재능을 살릴 수 있는 돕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오늘의 미션, 지금 자신이 원하는 배움의 순간을 붙잡읍시다. 배움을 계속하는 한 더 풍성한 삶을 누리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